얼마 전이 중국의 광군제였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뭐 황영진 씨가 나오신다고 해서 제가 해외 배송을 한번
네.
오.
시켜봤습니다.
우와.
오!
이게 어떤 물건인지 한번 보여주시죠, 우리. 야, 아니 제작진에게 들었는데 중국의 명품이라고 하더라고요.
포장도
명품이요?
명품?
예.
그럼 제가 가져가죠!
어차피 또 가져갈 거 아니었어요?
<laughs>
응?
빨리 열어보세요.
자, 제가 열어봅니까?
한번 열어보시죠.
예, 한번 보게.
네.
네.
명품이다.
중국의 명품.
어? 이게 뭐예요?
네, 중국의 흰 토끼 사탕인데요.
예? 어.
흰 토끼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예요.
아,
어?
요게.
네.
응? 본 거 같지 왜?
근데 이게 왜 명품입니까, 이게?
예전부터 중국에서 이게 굉장히 인기가 있는 사탕이어가지고 지금까지도 꾸준히 잘 팔리고 있는 이템이에요. 그리고 미국의 닉슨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했을 때도 이 사탕을 선물로 받기도 하셨어요.
야.
어?
아니 무슨 식사 자리에 후식으로 이렇게 놓여져 있는 게 아니고 아예 선물로 그냥 이
아, 사간 게 아니라.
네, 아예 국가를 대표하는 그런 선물로 드리기도 했어요.
토끼 사탕을
네.
대통령이 먹었다는 이제 사탕이니까 저희도 맛을 봐야죠.
예, 예. 대통령이 먹었다.
미국의 닉슨 대통령이 선물로 받은
땅?
약간 느낌은 약간 그 있잖아요.
우유?
유과.
그 육아 느낌이야.
예.
네, 맞습니다.
예. 요렇게 됐는데.
어? 이거 맛있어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무효 사탕이라고 하기도 해요.
아,
네.
오, 맞죠, 그거.
육아예요, 육아. 아, 예, 육아, 육아.
저도 먹어볼래요.
예.
네, 네,
여기입니다.
전통이 느껴지는
감사합니다.
네.
네, 역으로
껍질이에요.
그러네요, 진짜.
저한테 선물을 하시네요.
유과 냄새랑 똑같아.
육아, 육아.
이 사탕은 여기 붙어있는 그 딱지
이거.
네네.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저도
떼지 말고 그냥 드시면 돼요.
아, 진짜 나
왜요?
아, 이거 껍질.
이게 손에 묻지 말라고 사실 전분으로 만든 거거든요.
떼고 있었어. 아.
네, 그냥 드시면 됩니다.
저는 이 흰 저 비닐 같은 게 있길래 나 이거 <laughs> 속껍질인 줄 알고 뜯었네.
저 뜯고 있었어요.
그냥 먹으면 된다는 거죠?
네.
육아.
그러네. 아, 전 이 맛 좋아하거든요.
육아네요, 육아. 이거 빨간색도 있네요.
어?
이거 매운맛입니까?
여기 안에 팥이 들어가 있어요.
네네. 아,
아.
어?
파.
맛있겠다, 저게 더.
중국은 또 빨간색이거든요. 예. 밥맛도 한번 먹어봐야죠. 예.
야, 근데 이걸 빨리 다 먹어야 내가 다른 맛도 맛보고 할 텐데.
우리 맛있어요. <laughs>
와, 이거 팥맛은 전혀 다릅니다.
진짜요?
우리 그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팥 아이스크림.
그 맛이에요?
네.
그 맛이야, 이게.
우와.
야.
요새도 그럼 중국 분들은 이걸 많이 즐겨 드세요?
그렇죠. 상하이 가면은 무조건 이거를 사가지고 선물을 하기도 하고요. 또 다른
상하이에서.
오.
지방에서도 많이 팔아요. 네.
자, 이제 좀 입안에서 좀 사라져가지고
아우.
네.
질문을 좀 드려봐야 될 거예요. 요건 그럼 가격이 어느 정도예요, 대표님?
네, 18위안인데요. 한화로 한 3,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예.
싸네,
3,000원.
네.
3,000원이면.
괜찮네요.
중국 가서 살 게 되게 많아요. 일단은 이거랑 그 다람쥐 그거랑 그다음에 그거.
네.
샤브샤브.
샤브 그니까 훠궈.
훠궈. 네.
훠궈.
훠궈 일회용 훠궈.
네.
아, 야.
주문 좀 해주세요, 그거 좀. 집에서 너무 먹고 싶어요.
어쨌든 오늘 토끼 사탕도 또 본인이 챙겨갈 거 아니에요?
네네.
<clears throat> 팥맛 챙겨갈 거예요.
<laughs> 아, 살림 많이 늘어가네요.
신혼 확실해.
이미 네.
예.